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곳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곳과 몸이 다시 사는 곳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해 주심을 감사를 드리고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하나님의 복 주심을 믿으며 신앙을 고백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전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마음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와 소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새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는 간절한 손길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감사함이 더욱더 풍성하게 넘쳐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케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 말씀부터 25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로 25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마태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유대인들을 생각해서 다윗의 자손이 요셉을 이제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누가는 이방인들을 고려해서 여인인 마리아 중심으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각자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증거하지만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통일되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세 가지를 생각해 볼 것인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그 탄생 이야기와 관련해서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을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높은 신분을 가진 사람들도 아니었고 개인적인 어떤 출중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권력이나 아니면 개인의 특별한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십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만도 그렇죠. 예수님은 화려한 왕궁에서 권력자의 아들로 태어나시지 않았고 나사렛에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이 100%에서 사역을 시작하지 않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기대감이 제로인 상태에서 사역을 시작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능력이 좀 작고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우리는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갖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단이 주는 생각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지 못하도록 넌 가진 것도 없는데 뭘 하려고 하느냐, 넌 능력도 없는데 왜 나서려고 하느냐, 너보다 능력 있는 사람 더 많어. 여러분, 이런 생각들은 사단이 주는 생각이에요. 하나님 능력 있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드러내시고 나타내시는 거죠. 오히려 우리 힘이 빠지기를 기다리세요. 괜히 힘 있다고 해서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고 그러면 오히려 그것이 교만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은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그래서 자기 자랑거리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들. 그래서 그 기드온의 300 용사를 사용하시는 것도 다 돌려보내시고 300명이라고 하는 숫자는 전쟁을 치를 수 없는 숫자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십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면 그 밤에라도 주의 천사들을 통해서도 적들을 다 물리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안다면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하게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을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들어서 사용하시지만 그 모든 일들을 계획하신 대로 이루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평범한 삶을 살던 요셉과 마리아에게 엄청난 일이 찾아왔습니다. 정혼했으나 아직 동침하지 않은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된 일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두 가지 사실을 가르쳐 주게 되는데, 마리아가 임신하게 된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과, 또한 이 모든 일은 성경에 예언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23절 말씀이잖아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서 7장 14절에 예언된 말씀이고 약속으로 주어진 말씀입니다. 약속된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시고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요, 요셉과 마리아에게 찾아온 이 엄청난 현실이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제비뽑기를 하든 갑자기 골라서 야 네가 해라 하고 맡겨주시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한 고르고 고르셔서 맡기시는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주의 종들을 통해서 이것 좀 맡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여러분에게 직분이 주어지게 되고 어떤 일들이 주어지게 될 때에, 이런 목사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제비뽑기에서 연필 굴려서 이 사람이 좋겠다, 이게 아니잖아요. 누가 이 일에 적합할까? 누가 이 일을 순종해 줄까? 기도하면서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권면하고 부탁드리는 것에 대하여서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라고 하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는 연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니까 순종하는 것이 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계획도 알고 이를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 크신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자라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말씀들, 이사야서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 바로 앞에 7장 9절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굳게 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굳게 선 그 믿음 가운데 이제 7장 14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하는 징조로서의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사야서 7장 14절 가운데 있어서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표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주셨는데 그 뜻을 가르쳐 주시진 않았어요. 그 뜻을 언제 가르쳐 주시는가? 오늘 마태복음 1장 가운데 똑같은 말씀을 인용하시지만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해석해서 설명해 주시는 거죠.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처녀가 잉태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이 핵심은 무엇이냐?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그런데 이 임마누엘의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점진적으로 계시되는 거죠. 구약 시대에, 이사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지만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그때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다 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그러니까 계시가 점진적으로 드러나고 하나님 하실 일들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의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을 이루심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 그대로, 내가 있는 그 자리 그대로 주님이 그곳에 오셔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가난하면 가난한 그 자리에, 병들고 아프면 병들고 아픈 그 자리에, 실패했으면 실패한 그 자리에, 재난을 만나든 전쟁을 만나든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고 신음하는 그 자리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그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이 그것이 구원이잖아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통해서 그와 같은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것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생각해 볼 것이 있다면, 이와 같이 엄청난 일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오실 때에 성령으로 잉태되어지게 되는 이 놀라운 신비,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 다시 말하면 이게 복이잖아요. 그런데 이 복을 누구에게 주시는가? 아무에게나가 아닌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시고자 하는 일, 이 계획 가운데 자신을 온전하게 드릴 수 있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연약하지만 다 똑같이 부족하고 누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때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가르쳐 주게 되는데, 첫 번째 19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의로운 사람이래요. 그 의로운 사람의 증거가 무엇이냐? 24절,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이 엄청난 일들을 이루시겠다라고 했을 때에 아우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손사래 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누가복음 기록 가운데도 보면 처음에 성령으로 남자와 동침하지 않았는데 임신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천사가 들려줄 때 마리아는 처음에는 믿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천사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마리아의 고백은 주의 종에게 말씀대로 이루어지리이다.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의로운 사람이었고 천사가 가르쳐 주는 대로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 이 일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다. 받아들이는 거죠. 믿는 거죠. 순종하는 것입니다. 버팅기고 아우 나 못해요 도망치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붙잡아다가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렇게 베드로처럼 다듬으시기도 해요. 처음에 안드레를 통해서 소개받았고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야기했지만 온전하게 믿지 못하고 다시 고기 잡으러 가는, 물고기를 많이 낚는, 깊은 데로 그물을 던져라 하는 이 말씀에 순종해서 결국은 고기를 많이 낚게 되는 그 기적을 체험한 후에야 비로소 그물을 던져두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는, 그 앞서 가나의 혼인잔치 가운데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그런 기적을 행하셨음에도 믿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다가 나중에 가서야, 그 이야기는 뭐냐면 이렇게 다듬어 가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는 이 엄청난 일은 마음이 준비되어져 있는, 순종할 준비가 되어져 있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따라올 수 있는 준비가 되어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일을 맡기신다라고 하는 거죠.
버팅기고 도망가고 속썩이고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들도 다듬으셔서 복을 주시지만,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는 이 엄청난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는 이 놀라운 복은 하나님 행하시는 그 일들 가운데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가르쳐 주시는 대로 분부한 그대로 순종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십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려고 하는 이 죄의 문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 가운데 아멘 하는 마음보다는 걱정이 앞서고 염려가 앞서고 두려움이 앞서서 피하고 싶은 게 우리의 본성이잖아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이름은 예수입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자 되게 해주신다. 무병장수하게 해주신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그동안 압제당한 것, 서운당했 것, 억울했던 것, 분한 것 다 갚아주신다. 복수해 주신다. 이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의 이름은 예수인데 예수의 뜻은 저가 자기 백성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다. 우리 죄 문제가 되는 결국은 뭘 볼 수 있어야 되느냐? 나 자신의 죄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우리 죄 문제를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기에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사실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뜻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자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어떻게 해요? 함께 하셔서, 함께 하셔서 내가 있는 그 자리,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곳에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하루도 이 사실을 믿음으로 인하여, 그래서 소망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소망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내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나를 보다 더 강하게 능력 있게 하나님의 주권으로 나를 사용하신다. 이 일에 나는 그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밖에 없다. 오늘도 고백하시고 그렇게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312장 함께 찬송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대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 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을 힘써나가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은 다 이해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힘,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으로 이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실 것을 믿기에 그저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내 모든 것들을 드리는, 다시 말하면 내 주권을 포기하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이루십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 의로움의 증거는 하나님이 하실 일들 가운데 그저 조용히 묵묵히 순종하는, 주의 분부하신 대로 행하는, 그럴 때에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는, 육신의 아버지가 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는 것이고, 마리아 또한 육신의 어머니가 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일들 가운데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영화롭게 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 또한 높여주시고 그 영광을 함께 나누시는 거죠. 하나님이 감히 넘볼 수 없는 그런 우리들을 높여주시는 그 자리에 하나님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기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사 낮고 천한 이곳에 오셔서 함께 하시며 또한 약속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믿음의 동역자로 세워주셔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 주시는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들 가운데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에녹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 요셉도 마리아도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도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 마음 가운데 새기게 하여 주시고 마음에 깨닫게 해주시는 그 모든 일들, 성령께서 분부하시고 조명하시고 가르쳐주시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순종함으로 우리의 의로움을 나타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복이 있는 사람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영광스러운 그 자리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초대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고 잔치에 참여하기 위하여서 예복을 준비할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도 함께 허락해 주시옵소서. 세상을 따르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그 말씀 가운데 순종케 하옵소서. 마리아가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주의 말씀이 부족하고 연약한 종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고백하며 순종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나타내며 선포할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